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이십 대 중소기업 직장인입니다. 단도한 지 이틀 만에 재발했습니다. 빚은 없고 모은 돈 천만 원을 날렸습니다. 아직 부모님께서는 제가 도박하는 걸 모르십니다. 다만 도박이 아닌 코인으로 모은 돈 천만 원을 모두 잃었다 말한 상태입니다. 아직 코인에 미련이 남았다 거짓말을 했더니 아버지께 삼백만 원을 쥐어주시면서 네가 그렇게 미련이 남았으면 이걸로 남자답게 잃던 따던 시원하게 해보고 잃는다면 아빠랑 손 떼자 아들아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주신 삼백은 바카라로 모두 잃고 월급 이백삼십만 원 모두 탕진했습니다. 정말 제가 도박을 끊을 수는 있을까? 이게 가능한 일인가? 라는 생각이 수도 없이 납니다. 사실 지금 당장이라도 아버지께 돈을 빌려달라고 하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. 도박을 하다 보니 돈의 감각이 무뎌져 제 돈은 물론 부모님이 주신 돈마저 너무나도 우습게 보는 것 같습니다. 집 형편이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고 아버지께서는 저를 믿고 그 돈을 쥐어주셨을 텐데 이 순간에도 빚이라도 내서 도박하고 싶은 제 스스로가 정신병자 같습니다. 단도할 용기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다음 달 월급은 모두 아버지께 입금해드릴까 합니다. 인생에서 도박만큼 재밌던 게 없던 것 같은데 월급으로 돈 모으는 재미를 제가 느낄 수 있을까요? 막막합니다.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